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삽목통을 들고 왔네요. 그 얘기는 삽목에 관해서 무슨 할 얘기가 있다는 거죠. 그 이건 경력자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는 영상이에요. 어, 초보자분들, 입문한 지 이제 한 육 개월 미만, 일 년 미만 되신 초보자분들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 제가 그때 굉장히, 어, 판단하기 어려웠던 거, <laughs> 그걸 말씀드리려고 해야, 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 자꾸 말이 꼬이네요. 지금 영상을 네 개째 찍고 있거든요. 아, 힘드네요. 자, 여러분, 제가 어, 얼, 며칠 전에 여행을 가기 전에 삽목 몇 개를 꽂아놓고 갔어요. 근데 지금이 오월 이십오일이니까 어, 삽목이 아주 잘 되는 계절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또 죽어도 안 되는 계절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지금 온도가 낮 기온이 뭐 밖에서 햇볕 있는 데서는 이십팔 도이지만 저희 방 안의 온도는 아직도 이십삼 도, 사 도, 그러니까 제라늄이 살기에 괜찮은 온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말까지는 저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런 마음으로 조금 비싼 모종의 삽목을 꽂아놓고 갔는데 역시나 제 판단이 맞았어요. 제가 아, 이거를 언제 꽂았지? 보자. 오월 십팔일 날 꽂았네요. 오월 십팔일 날 꽂았고, 오늘이 지금 며칠이냐면 이십오일이었어요. 근데 제가 어젯밤에 이미 이십사일 날 확인을 했거든요. 육 일 만에. 자, 제가 오늘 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냐면요. 죽은 것 같죠? 죽었, 죽었죠. 초보자들이 보시기에는. 근데 죽은 거 아니에요. 뿌리 났어요. 아니, 컵에 뿌리가 안 보이는걸? 어. 컵에 전혀 뿌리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살았다고 뿌리가 났다고 자신하는 거지? 음, 보이시나요? 여기 새순 올라왔죠? 자, 여러분들 뿌리가 보이기 전에 어, 뿌리가 먼저 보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원래 없었던 새순이 올라왔다 이러면 이거는 안에서 지금 뿌리가 나고 있는 거고 삽목에 성공한 거예요. 어, 저는 처음엔 잘 몰라가지고 이 순은 신경도 안 썼어요. 뿌리만 쳐다봤어요. 뿌리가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그거만 봤어요. 근데 얘는 이미 지금 아직 지금 안에가, 안에 뿌리가 있을 거예요. 근데 아직 제가 보이는 컵 바깥 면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얘는 이미 성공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삽목, 아, 이거 자꾸 움직이면 안 되는데. 어. 자, 마찬가지로 이 녀석도 지금 뿌리가 전혀 안 보여요. 전혀 안 보이는데 저는 이제 이, 삼 일 내로 뿌리가 나올 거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안에 지금 새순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예, 새순이 나왔어요. 이러면 이건 성공한 겁니다. 그냥 그대로 두시고서 물만 마르지 않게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탑 삽수만 잘라서 삽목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삽수 하나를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안 되는 거, 한 팔 센티미터짜리를 네 등분을 내가지고 삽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 저한테는 이, 이런 삽목이가 많이 있어요. 여기서 성공을 시키는 거예요. 음. 근데 이런 방법은 이제 좀, 조금, 에이, 대놓고 말할게요. 비싼, 비싼 모종 애들, 비싼 모종 애들 삽목할 때 이제 쓰는 방법이에요. 탑삽수만 하면 세상 제일 쉽죠. 음, 탑삽수만 하면 뭐 거의 백 퍼센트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저는 어, 얘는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얘는, 얘는 지켜봐야 돼요. 왜냐면 똑같은 상태인데 얘는 지금 새순이 올라오질 않았어요. 그죠? 여러분이 봐도 새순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둬도 있잖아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팔십오 퍼센트는 새순 나와요. 그러니까 삽목에 성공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얘를 계속 물을 주면서 관리를 할 겁니다. 자, 요 녀석은 탑삽수를 꽂았던 애예요. 뭐 이런 거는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죠. 기다리면 되는 거고, 이 안에 지금 새순 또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는 보이는데 각도가 안 나오네요. 새순이 지금 조그만 새순이 올라왔어요. 원래 없던. 그럼 이거는 삽목 성공한 거예요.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기다리면 바로 뿌리가 바깥까지 나올 거고 이미 안에는 뿌리가 나왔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뿌리가 나는 왜 이렇게 빨리 안 나오지? 빨리 안 보이지? 음, 그것도 중요한데 새순을 내고 있냐 아니냐 이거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신호예요. 얘가 원래 없던 새순을 지금 올린다. 그러면 이건 성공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뿌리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고 물 주다 보면 얘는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실패한 애를 보여드릴게요. 자, 제 얘를 지금 제가 언제 꽂았냐면 보자, 얘를 사월 일일에 꽂은 삽수예요. 사월 일일에 꽂은 러시아 제라늄 에바플라이예요. 근데 제가 얘가 분명히 잘못된 것 같은데 아직 목대가 파래서 제가 얘를 어떻게 못하고 계속 물을 주고 있었어요. 거의 두 달 가까이요. 근데 얘의 첫 번째 문제가 뭐였냐? 위에 나오는 새순이 한번 말라버렸었어요. 제가 어, 물을 많이 준 건지 아니면 물을 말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탑삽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맨 위 새순이 말라버렸어요. 한번 중간에. 그러더니 지금 뿌리를 못 내고 이 상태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같으면 버리죠. 근데 저는 이런 애들이 살아날 때 더 희열감을 <laughs> 느껴요. <laughs> 취향이 참 변태적입니다. 근데 그래서 저 이렇게 뭐 삼, 사 개월 기다려가지고 뿌리 받은 애들도 있고 했거든요, 예전에. 어, 이럴 때 더 즐겁더라고요. 이럴 때, 와, 역시 난 실력자야. 아, 기다리면 되는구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 잎 한 장을 떼야 돼, 뗐어야 되는데, 어, 간만에 잎꽂이 한번 해볼까 하고 잎 하나 꽂아놨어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잎꽂이는 제 생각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성공률이. 근데 정말 얘는 목대 없이 지금 잎 하나만 꽂은 거거든요. 단단히 고정시켜놨어요. 근데 또 기다리면 여기서 어, 또 새순이 뼈 올라오기도 합니다. <laughs> 잎꽂이. 그래서 요렇게 지금 아이들, 어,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제가 여행 갔다 온 사이, 집을 비운 사이 새순을 잘 낸 녀석도 있지만, 어, 가신 분도 계시네요. 제가 특히나 러시아 제라늄 고티카 삽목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아, 고티카 얘네들은 진짜, 진짜 가식 단계에서 많이 말라요. 아, 많이 죽어요. 이번에도 죽었습니다. 예, 보이시죠? 죽었어요. 원래 뿌리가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과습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제가 여행 간다고 물을 들이부어놓고 갔거든요. 그랬더니 아, 얘도 과습 먹었고요. 잎 색깔 보면 과습 먹었고 좀 그렇습니다. 여튼 초보자 여러분들, 뭐 경력자분들은 경험, 경험상 다 아실 내용들이시고요. 아, 뿌리로 확인하기 전에 먼저 확인하는 게 새순이에요. 새순. 없었던 새순이 나왔거나 아니면 원래 작았던 새순이 자라고 있다거나 그러면 그건 삽목 성공한 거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안에 뿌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께서 아이비 제라늄은 삽목이 안 되는데 아이비 제라늄 어떻게 삽목을 해요?
전 똑같이 합니다. 무비상터에 <laughs> 이렇게 꽂아서 똑같이 해요. 이 지금 이 아이비 제라늄 로얄 블랙 로즈거든요. 그냥 시간이 좀 더 걸려요. 조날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이지 방식은 똑같이 하시고 기다리시면 돼요. 어. 그냥 조날보다 한 두 배 이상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맞고, 성공률도 조날하고 제가 봤을 땐 거의 비슷해요. 조날보다 뭐 낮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 초, 저도 초보 때 삽목 막 이렇게 가지 자르려면 손 덜덜덜덜 떨고 막 난리 난리였어요. 근데 그렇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라늄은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라늄은 매우 약합니다. 알 수 없는 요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제라늄 개미지옥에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는 거겠죠. 밀당의 귀재들 아닙니까? 어쩔 때는 진짜 강하다가 어쩔 때는 진짜 약하다가 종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어, 그냥 삽목은 기다림의 연속이다. 음. 손대지 말고 물만 안 마르게 잘 관리하면서 하셔라, 아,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오월 말에 삽목 안 되지 않나요? 막 자꾸 물으시는데 저는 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잘 될 겁니다. 그리고 한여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온도만 조금 맞춰주면 한여름 삽목도 다 된다고. 제가 나중에 이제 여름이 다가오면 한여름 삽목은 또 방법이 달라요. 이거랑 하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끝!